번째 주체 높임, 그지? 두 번째 객체 높임, 뭐? 마지막에 뭐? 상대 높임 이렇게 있다라고 얘기가 했습니다. 그럼 보기 이 번 있는 거 봐봐. 보기 이 번 어떻게 돼 있어? 영희가 할머니를 모시고 공원에 갔어요 라고 됐잖아. 그러면은 영희가 주체죠, 그쵸? 영희가 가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어요. 그러면 상대 높, 아니, 주체 높임 쓴 거야 안 쓴 거야? 안 쓴 거죠, 그쵸? 그 다음에 할머니를 모시고, 그치? 모시고라고 했지. 그럼 객체 높임 쓴 거예요 안 쓴 거예요?
썼어요.
그쵸? 데리고가 아니라 모시고라고 어휘를 바꿔버렸죠, 그쵸?
적당히 하세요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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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왜 저기서 저거 나오는
박성철, 나 그거 하나만.
안 돼. 엠앤엠은 수학 시간에 먹어야 돼. 그래야 맛있어. Mathematics and 양선정은 무슨 도 닦는데?
이번 시간엔 진짜 깊게 잘 거래. 아, 뭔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. 다음 무슨 쌤이지?
문덕쌤.
그때 해야겠다. 너 뭐 할 거야?
만화나 그리겠지?
그래? 나 한번 보여주면 안 돼?
안 돼.
얘들아! 다음 시간 문덕쌤 말고 도군이 들어온대.
아,
아, 오늘 도군이 와 진짜. 어처구니 없네. 아, 안 그래도 졸려 죽겠네.
뭐 얘기들 들었겠지만 오늘 문덕쌤이 병가를 내셔서 내가 대신 들어오게 됐다. 뭐 그래봤자 다들 와 아는 얼굴들이네. 수업하자.
자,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야. 자, 그럼 x 더하기 y제곱 빼기 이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. 그럼 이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일이 된단 말이지. 그래서 이 엑스와이는 자, 답이 이가 된다. 따라서 엑스와이는 자, 일. 다들 왜 이렇게 졸아? 안 일어나? 다시 보면 백 로그는 이지. 로그 십이 일이기 때문에. 그럼 로그 백부터 로그 백사십구까지는 지표가 이인 거다. 그럼 이제 더하기만 하면 된다. 로그 일부터 구까지는 영, 로그 십부터 구십구까지는 일. 따라서 다 더하면 구십. 로그 백부터 백사십구까지는 백이 된다. 우리 여기서 밑을 맞출 수 없을 때는 이 거듭 제곱근을 맞추는데 L을 보면 여기 지금 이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지. 그치? 뭐하냐? 재밌냐? 하, 이거, 이거 딱 걸렸네. 하, 이것들이 이거 갑자기 안 한 척하네. 어? 아, 내가 못 봤을 것 같아? 야, 이순신, 박상철, 송정아, 양선정, 니들 다 뒤로 나와! 아, 이거 이거 딱 작년 단골 손님들이네. 어? 이순신은 그 아직도 사람 대가리 그리고, 송정아는 여전히 그냥 양아치고, 상철이는 너 입에 그거 뭐냐? 어쭈? 말을 하네. 어?
알약입니다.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.
네가 무슨 씨 약쟁이냐? 이 정도면 이거 과다복용이야. 아, 여기 살다 살다 구라이 이렇게 못 친 놈은 처음 보겠네. 아, 뭐냐 이게. 아, 넌 또 이게 뭐야? 어? 아유, 너네 뭐 그 잘하는 거라도 있냐? 응?
저 노는 건 잘하는데요.
아, 그 노는 걸 잘하세요? 너네 같은 애들 보고 뭐라 그러는지 알아? 어? 특, 공, 대. 특별히 공부 못하는 대가리들. 안 되겠다. 야, 밖에 나가서 벽 보고 손 들어. 무릎 꿇고.
이게 언제적 벌속이야.
이거 다 보인다. 손 내리지 마라. 야, 넌 왜 반대로 앉아있냐?
에?
벽 보고.
아니, 저기 반대벽. 저쪽에. 아유, 아유.
아, 아직 왼손 못했는데. 짜증나.
답이 백이 나올 줄은 몰랐네. 최대한 해보려고는 했는데.
아니, 수업이 재미없으니까 딴짓을 하지. 지가 재미있게 하던가.
우리가 누구한테 피해주는 것도 아니고.
유도근이랑은 작년이 마지막일 줄 알았는데.
내가 작년에 뺏긴 간식들만 따줘도 컴퓨터 한 대 값은 나올걸.
야, 난 올리브영 하나 차려.
난 작년에 담임이었어. 조종래 때 걸린 만화들만 모아도 만화방을 차려.
사람이면 다 약점 있잖아. 도구근은?
없어. 그분은 없어.
있어. 약점 있어. 도근이 눈이 작잖아. 그래서 시야가 좁아. 한 이 정도밖에 안 보일걸?
그렇네. 눈이 작네?
또 다른 건?
어, 습관이 있어. 뒤돌기 전에 칠판에 점 찍는 거. 그리고 교과서에서 눈 뗄 때 코 긁는 거.
우와, 너 진짜 도근 같다.
근데 그걸 안다고 우리가 안 들킬까?
도근은 보통 사람이 아니니까 어떻게든 잡을 거야.
내가 도와주면? 내가 도근보다 더 빨리 너희한테 신호를 보내줄게.
그럼 우리야 좋지. 나 내일도 마저 하고.
그럼 나도 공부할 수 있겠다. 왜? 나도 공부하거든. 뭐 답이 이면 두 개 먹고 삼이면 세 개 먹고. 이게 나름대로 내 공부 방식이야.
근데 뒤에서 사 등 하냐?
네 개 먹. 근데 넌 맨날 손톱이나 만지면서.
야, 난 그냥 손톱 만지는 게 아니라 미래, 미래를 위해 투자하는 거야.
그러시겠지. 넌?
모르겠는데. 일단 도근한테 안 걸리고 싶어. 지금까지 도근한테 안 걸린 애들이 없었대. 내가 도와줄게. 우린 셋이니까 어쩌면.
나는? 아, 깜짝이야! 넌 왜 그렇게 자는데?
난 그냥 밤에 할 게 있어.
넌 자는 건데 어떻게 도와줄 수가 있어?
기다려봐. 넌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.
너네들은 들어가자마자 내 신호부터 기다려. 내가 어, 신호를 어떻게 주지? 너희들 중에 실 있는 사람.
어, 나 치실 있어.
어, 일단 줘봐. 너는 숫자가 너무 크면 루트 배웠잖아, 루트. 그런 걸 씌워서 먹어. 그리고 정아, 너는 딴짓에 집중을 한 오십 퍼센트만 해봐. 내가 당겨서 신호를 줄게. 한 번이 시작, 두 번이 그만, 세 번이 숨겨야. 지금부터 우린 그냥 특공대가 아니야. 딴짓 특공대야.
바보 특공대 들어와.
네.
잠깐. 양선정, 너, 너 눈이 똘망똘망해졌다.
잠 깨서요.
어, 좋아. 가봐.
뭐야 지금?
수업하자. 자, x의 세제곱 그래프 이렇게 생겼지. y는 x의 n제곱에서 n이 홀수일 때는 y는 x의 n제곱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고, 이것과 마이너스 이십 음수의 교점 하나지, 그치? 그래서 실근의 개수 몇 개다? 한 개다. 그래서 a의 값은 일이다. 네 제곱근을 x라고 본다면 아, 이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네 제곱해서 십오가 되는 실수를 얘기하고, 자, x의 네 제곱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, 아까부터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, 야, 양선정, 너 왜 눈을 한 번도 안 깜빡여? 혹시
선생님, 제가 문제 삼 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
갑자기? 네가? 이거 알아?
뭔가 알 것 같아요.
오케이, 나와서 풀어봐. 왜 갑자기 왜 자신이 없어졌어? 그거 빨리 풀어봐.
휴지로 닦어.
쌤 좀 배, 배가.
아, 화장실 갔다 와. 너 뭐하냐? 아, 나 진짜. 누구야? 여보세요? 어, 여보. 아니, 지금 수업 중인데 지금 전화하면 어떡해. 알았어, 아이고, 내가, 내가 사간다고 했잖아. 알았어, 일단 끊어봐. 수업하고 있는데 자꾸 지금 전화를 하고 그래. 알았다고 좀. 아, 나 진짜 이 사람 왜 이래 이거 진짜 오늘따라. 예, 알겠습니다. 네, 꼭 사가겠습니다. 아우, 나 진짜 좀 끊어. 지금 애들 수업하잖아 지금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지금 수업 중인데 그거 전화를. 아, 내가 그거 사간다고 했잖아. 알았어, 꼭 사갈게. 다 풀었네? 야, 장군, 너 임마 이거 베꼈지? 진짜 안 베꼈어? 하, 거 봐 임마, 내가 그 하면 할 수 있다고 했어 안 했어? 아, 이 어이없는 놈 이렇게 반전을 주네. 문덕쌤한테 문제 사 번부터 하자 그래.
네.
야, 야, 야. 야, 내가 오늘 떡볶이 쏜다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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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또 내가 거기 사장님이랑 잘 알아가지고 아주 그냥 챙겨주신다고.
야, 특공대! 하면 잘하는 애들이 왜 이렇게 딴짓을 했냐?
그냥 재밌잖아요.